SK텔레콤 오픈 일 라운드 경기 함께 하고 계시고요. 아, 기상 악화로 인해서 선수들이 경기를 현재는 치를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. 빗방울도 조금씩은 내리고 있는데요. 다시 클럽하우스의 모습이에요.
이, 이 안개만 있으면은 조금 뭐 가벼워서 바람이 좀 불면은 이렇게 거칠 수 있는 이, 있는데 거기에 이 구름까지 같이 이렇게 섞여 있어서 더더욱 무거워서 아주 거치기가 좀 어렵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이른 시간부터 몸을 풀고 준비를 하고 있었던 선수들이 이제 그 소식을 듣고 뭐 현장에서 대기를 하는 선수들도 있었고 반대로 숙소로 돌아간 선수들도 있었는데요. 또 점심시간이 됐기 때문에.
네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저는 프로골프협회 경기원장 권청원입니다. 그 오늘 저희는 그 플레이를 진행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만은 그 기상이 좋지 않은 관계로 계속 지연이 되다가 지금까지 이제 오게 됐는데요. 그 처음에 아침에 올라왔을 때는 밑에서는 굉장히 날씨가 좋았습니다. 쾌청하고. 근데 여기로 올라와 보니까 아, 안개가 끼기 시작을 했는데요. 그래서 안개 때문에 가시거리가 안 나와서 결국은 지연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기상 예보관하고 통화를 했는데 어, 아홉 시 정도 되면은 약 삼백 미터 정도의 가시거리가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일 차 지연 경고, 어, 공지를 했고요. 그래도 안 돼서 다시 이 차를 했는데 그래도 역시 잘 안 돼갖고 계속 삼 차, 사 차, 오 차까지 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그 어떻게든지 칠십이 홀을 마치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노력은 해왔는데 좀 안타깝게도 잘 에, 되지 않아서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. 저는 이십 미터에서 봐도 핀의 위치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시거리가 너무 안 나온 겁니다. 그래서 기다리다가 결국은 오늘, 아, 플레이를 못하게 된 상황이 되었습니다. 모두가 다, 아, 최소 오십사 홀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 라운드는 플레이는 어차피 이렇게 기상 상황이 악화돼서 못했지만은, 아, 우리가 대회를 위해서라도 또 에스케이의 관계자분들도 많이 그 도움을 주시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경기위원회에서는, 에, 플레이를 진행시키려고 했지만, 어, 잘 안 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
그럼 오늘 일 라운드
네, 이렇게 지금 케이피제이의 권청원 경기위원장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오늘 아무리 기다려도 정상적으로 선수들이 출발할 수 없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티샷이 어떤 랜딩 지점, 지점이라든지 그린의 깃대라든지 이렇게 보이면은 이제 플레이가 가능한데 그게 도저히 되질 않으니까 일단은 최소한 뭐 그 경기가 대회가 성립되려면은 삼 라운드 경기는 돼야 되는 거거든요. 어, 최대한 어, 그쪽으로 지금.
예. 자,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오늘 일 라운드 경기는 경기 취소가 됐고요. 이제 내일 오전에 일 라운드 경기가 기존 공지된 출발 시간에 진행이 될 예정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